우주님들 안녕하세요. 행운입니다. 하루가 복잡하고 버겁더라도 이 시간만큼은 그냥 내 마음 좀 들여다보자. 숨 한번 깊게 쉬고 내가 지금 뭐가 필요한지 솔직하게 물어보는 시간. 나는 진짜 뭘 원하는 걸까? 돈? 안정감? 누군가의 인정? 아니면 그냥 좀 덜 힘들었으면 싶은 마음? 그 바람을 숨기지 말고 그대로 떠올려요. 지금 그게 눈앞에 있다고 상상해봐요. 어때요? 조금은 안도되죠? 그건 거창한 주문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말해봐요. 나는 그걸 받아도 괜찮은 사람이야. 내가 원하는 것도 누군가에게는 당연한 거였어. 나라고 왜 안 돼? 지금은 아직 부족해 보여도 내 안에 있는 진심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세상도 그걸 느끼고 있어요. 조용히 마음속으로 말해요. 나 지금 잘하고 있어. 그리고 더 좋아질 거야.